애군 타파! 피어나는 꽃봉오리 흩어져라!
일망타진! 눈속임! 차!
방해하지 마! 하! 똑바로 서야 할걸?
소란 금지.
망연!
잘 안 보이지? 핫!
애군 타파!
정수.
올림플 고리! 싹 튀어라! 하!
뿌리까지 뽑아주지! 눈속임! 차! 핫!
소란 금지.
똑바로 서야 할걸?
어허, 고개를 숙여라.
올림플 고리! 하! 흩어져라!
일망타진! 이렵 장목! 핫!
번개의 힘으로 정화! 하! 똑바로 서야 할걸?
소란 금지.
흩어져라!
차! 핫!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해.
애군 타파! 싹 튀어라! 하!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핫! 차!
방해하지 마! 흩어져라! 올림플 고리!
정수.
잘 안 보이지?
두고 봐. 똑바로 서야 할 것.
소란 금지.
날씨는 좋은데 어쩐지 불길한 예감이 들어. 괜한 걱정이었으면 좋겠군.